아, 몇 달 후.
그 후로 엄마가 출근하고 나면 그는 자주 저희 집으로 와 같이 시간을 보내곤 했어요.
눌러 앉았네 아주 그냥.
오빠, 라면 먹어.
아, thank you.
아니 쟤는 지금 성인인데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근데 넌 안 먹어?
응, 오빠 먹어. 아, 아, 요즘 왜 이렇게 졸리지?
아, 이, 이 자꾸 졸리고 피곤한 거.
그러니까 그 일어나서 스트레칭도 좀 하고 좀 그래.
음, 귀찮아. 어, 밥 먹으면 더 졸릴 것 같아.
에휴. 음. 아, 그 나 부탁할 거 하나 있는데.
응? 부탁?
그 돈 들어온 거 있지? 그거 좀 보내줘.
아,
에?
응? 알겠어.
돈 들어온 걸 보내달라고?
아, 뭐 보이스피싱 이런 건가?
여러모로 이용하네.
오빠 친구들은 왜 오빠한테 돈을 안 보내고 내 통장에 보내는 거야?
돈 세탁하는 거지.
뭐 몰라? 나 못 믿겠대.
응? 친구들끼리도 그렇게 못 믿어?
아, 몰라. 그냥 장난으로 하는 거지 뭐.
불법이네.
정상은 아닌 거지.
아니 뭐 그렇다면야 뭐. 오빠 먹고 있어. 난 좀 이따 잘게.
그래, 자.
무심코 그에게 제 계좌를 알려준 뒤 그의 친구들이 보냈다며 돈이 계속 들어왔어요. 조금 이상했지만 이내 전 의심 없이 받은 돈을 계속 그에게 전달했죠.
저게 어떤 돈일까?
이게 무슨, 무슨 사기일 것 같은데.
그러면 본인도 공범이 될 수 있어.
이슬! 이거 이상해.
아, 엄마가.
아, 왜?
생리대 샀어? 왜 생리대 자꾸 새 거야?
줄어들지가 않아?
아니, 안 사는데? 그냥 안 하는 거야.
그냥 안 하는 거라니.
생리 안 해?
왜? 그럴 수도 있지.
어머님의 느낌이 있지.
그럴 수 없어! 너 갑자기 왜 생리 안 해? 너, 너 혹시...
엄마들은 알죠.
아, 혹시 뭐? 아, 진짜 모르는 거야, 진짜.
근데 본인은 잘 모르나 봐요. 크게 인지하지 못하는 것 같은데.
중학교, 중학생이니까.
음, 아직 너무 어려요.
어떡해.
거짓말하면 안 돼. 나쁜 거야. 남자친구 있어?
네, 여보세요?
남이슬 씨?
네, 누구세요?
여기 경찰서인데요.
네?
경찰서?
경찰서요?
겨, 경찰? 보, 폴리스?
아,
경찰 왜?
엄마 가만히 좀 있어. 네, 무슨 일이신데요?
사용하는 통장에 신고가 들어왔어요. 몇 달 동안 여러 계좌에서 돈을 받은 기록이 있던데.
통장권으로.
어떡해.
전 모르는 일인데요.
아, 왜? 뭔데? 엄마 바꿔.
아, 나 건드리지 마.
아, 일이 터졌구나.
네, 언제까지 가면 되는데요? 네네.
그게 어떤 돈인 줄 알고 받아서 전달을.
네, 알겠습니다. 네.
어. 속이 타들어가겠다.
이슬! 이슬! 아, 무슨 일이야?
아, 왜?
그래도 엄마한테 얘기를 했어야지.
아니, 그래도 어떤 일인지는 나눠줘야 되는데.
이슬아. 아, 미안해. 오래 기다렸지.
저런 짓이나 좀 안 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저렇게 겉으로만 잘해준 척하면서 이용하고.
아, 그래, 잘했어.
됐고. 이게 뭐야?
진짜 뭐야?
뭐가 뭐야, 돈이지.
오빠, 나 오빠 때문에 경찰서까지 갔다 왔어. 그러니까 제대로 된 설명을 해달라고. 오빠 같으면 그 얘기를 믿겠어?
어떻게 책임을 지려고.
아, 좀 쉽게 쉽게 좀 넘어가자. 기집애가 뭘 그렇게 꼬치꼬치.
뭐?
아, 남자친구가 그럴 수도 있지.
아,
어디서 따지고 들어.
조짐이 안 좋구나.
너란 새끼는 진짜 구제불능이구나.
이제 깨달았구나. 아이고.
뭐? 너 지금 새끼라고 했냐?
어머.
됐고, 앞으로 연락하지 마.
야! 너 그럴 거면 내가 사준 거 다 두고 가.
어.
야, 찌질, 찌질함의 끝이다, 끝이야.
구질구질해.
진짜.
아이고, 치사해.
와.
아, 쪼잔해.
아, 치사해.
아, 찌질해, 진짜. 아이고.
뭐, 어머, 고작 저거 하나 사주고.
허리 휘겠다, 야. 아유.
저 무슨 명품이에요?
<laughs>
곱창이 저.
아.
그렇게 그와의 연애가 끝이 났어요. 그가 제 인생의 전부라고 생각했는데 그제서야 엄마 말이 맞다는 생각이 들었죠.
어, 아, 입덧.
이슬,
어디 아파?
입덧하네.
아니야, 그냥 속이 좀 안 좋네.
꼭 헤어지고 나서 저래.
아니 아까 엄마가 낌새를 챘으면.
어, 병원으로.
그때 확인을 안 했나 봐요.
어.
속이 안 좋다고? 너 진짜 아니야?
아, 아니라니까.
계속 부정했구나.
아니라 그러니까 아닐 거라고 믿는 거지.
어?
뭐야, 편지는 또 뭐야?
어?
어디서 온 거지?
뭐야?
뭔데?
뭐야?
남자야?
엄마, 신경 쓰지 말라니까. 먼저 들어가. 아, 먼저 들어가.
알았어. 나 약 꺼내 놓을 거야. 꼭 먹어.
아휴, 엄마는 딸 걱정밖에 없네.
저게 무슨 편지일까?
어디서 온 거지?
뭐야 이거?
이슬아, 이 편지를 봤을 땐 너의 머릿속에 나는 이미 지워진 상태겠지.
어?
뭐래?
뭐야 그 남자친구?
지금까지 잘 못해줘서 정말 미안하다.
왜 다시 연락을 줬어?
요즘 들어서 너 생각이 많이 나. 나 지금 깜빵 들어왔어.
아.
놀랬지?
아, 어쩐지.
편지 보면 답장 줘. 기다릴게.
진짜?
답장에 너 바뀐 계좌번호 좀 적어 보내주라.
계좌번호 알려달래.
그 와중에?
아, 그리고 우리 부모님한테 나 깜빵 갔다고 전해줘.
뭐야?
아니, 뭐, 진짜 뭐야?
너의 사랑, 승민이가.
최악이네. 최악이야.
마지막까지 정말 이기적인 남자. 문제는 제 몸의 변화를 털어놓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거였어요.
엄마한테 얘기를 해야지.
너무 무서웠거든요. 전 결국 입을 다무는 것을 선택했죠.
아니 저거를 그러니까 남자한테도 말을 못한 거고 엄마한테도 말을 못한 거고. 거의 만삭 아니에요?
거의 만삭이죠.
구 개월 차 같은데.
아, 숨기는 것도 한계가 오겠네요, 곧.
아, 엄마 너무 걱정되시겠다.
엄마한테 안 들키려고.
이슬! 무슨 일이야? 너 왜 밥도 안 먹고 화장실도 안 가고 왜 계속 방에만 있어? 어?
입 다물고 있으면 무슨 해결책이 있냐고.
음, 음, 음.
너 진짜 왜 그래? 너 이런 지 오래됐다. 엄마 너무 힘들어.
나 좀 내버려둬. 나 혼자 있고 싶다니까.
아, 미친다 미쳐 진짜.
나랑 얘기 좀 해. 너 자꾸 이러면 엄마 문 연다.
아, 저러면 더 걱정되지.
아, 말을 해야 되는데.
너 왜 그래? 진짜 이상해. 이슬이 생리도 안 해.
음.
배도 나와. 임신하는
아, 아니라고! 아니라고 했잖아! 아니라고!
그냥 현실 부정이네요. 현실 부정.
말했잖아. 살쪄서 배 나온 거고 그래서 우울한 거라고.
부정만 한다고 되겠어?
그냥 눈 가리고 아웅하는 거지.
아, 제발. 제발 나 좀 그냥 가만히 냅두면 안 돼? 안 그래도 우울해 죽겠는데 왜 엄마까지 나 괴롭히냐고 왜!
나 이슬이 걱정되니까.
걱정하지 마. 나 이제 고등학생이야. 나 좀 그냥 내버려둬.
아니 근데 아무리 저거를 데리고 병원을 가보든가 해야지 저거를 그냥.
근데 아무리 끌고 가도 안 갈 것 같긴 해요.
그럼 억지로 안 가면 어떻게 업- 업고 갈 수도 없고.
지금- 아, 저 정도면은 난리를 칠 것 같아.
아이고 참, 정말.
이슬.
나가. 나 혼자 있고 싶어. 나 건드리지 마.
아휴, 어머니는 타국에 와가지고 일하면서 딸 키우는데. 아휴.
아.
살면서 이슬이 때문에 속 많이 썩었지만 그래도 엄마 좋아해주는 딸이었는데 방에서도 안 나오고 밥도 안 먹고 이제는 엄마 싫어하는 것 같아서 난 너무 속상했어요.
왼수지 뭐.
아.
엄마.
아니 왜, 왜 그러지? 어디 아픈가?
이슬! 어머, 무슨 일이야?
아, 엄마. 엄마 나 죽을 것 같아.
어, 여기 나오는 거 아니야?
아, 애기 나오려나 보다.
처음 느껴보는 고통. 어머머, 피가 왜 나요?
엄마.
남편도 피 흘리면서 죽었는데
뭐 이런
딸도 피를 흘리고 있어요.
우리 딸 살려주세요. 이슬! 이슬 일어나! 이슬! 이슬!
너무 무서워요. 나 모르는 사이에 우리 딸 이슬이한테 도대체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아니 웬 피를 저렇게 흘려. 예, 시작부터 머리가 너무 아프네요.
와, 드라마로만 봐도 가슴이 이렇게 철렁한데 딸이 피를 흘리면서 쓰러진 걸 본 뭐 부모 그리고 어머니는 얼마나 놀라고 걱정스러웠을지 전 가늠이 안 됩니다 지금.
아우. 근데 지금 임신이 맞는 거겠죠? 근데 약간 각혈을 해서 정말 놀랬거든요.
임신하면 각혈도 하나요?
임신하는데 왜 각혈을 해요?
아니.
보통 하혈을 하지.
하혈은 하지 각혈은 안 하죠.
네.
몸이 뭔가 이상이 왔겠죠.
음.